오백팔십팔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공복은 귀찮다 해서 공복은 그 배가 고프다 그게 아니고요. 공무원입니다. 공무원, 공복은 귀찮다. 그 첫 번째 얘기. 출동입니다. 출동. 뭐야? 방금 순찰 갔다 왔는데 근데 뭐래? 그래서 이 말에서 벌써 이게 이, 이 지나치게 느긋한 게 보이죠? 어떤 놈이 현관문을 자꾸 두드린다는데요. 젠장. 그 때문에 전화질이야? 전화질한 거야? 그냥 모른 척하고 안 열어주면 되잖아. 안 나가볼 수도 없고 참. 신고가 들어오면 꼭 나가야 된다며. 어이, 한번 가보라고. 별일도 아닌 걸 갖고 젠장. 이게 경찰이냐? 씨씨티비가 아주 나쁜 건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든 계기가 되었다. 현장에 출동? 한 두 경찰? 어쩌면 그리도 한가해 보일 수가. 출동에 따른 긴장은커녕 어디 놀러 나왔, 나왔다 싶을 정도의 느려터진 걸음걸이에 한 경찰은 양옆 호주머니에 또 한 경찰은 양뒷 호주머니에 두 손을 콱 쳐박고 대체 거길 뭐하러 갔는지 도착 즉시 까먹었더라는 말인가. 시간이 좀 흐른 후 한 번 더 깨달았다. 웬만한 일은 스스로 처리하기로 맘먹었던 거 말이다. 믿고 있다간 큰 코 다친다는 큰 교훈 말이다. 각자 도생, 하마터면 완전 까먹을 뻔했다. 출동입니다. 출동. 뭐야? 방금 순찰 갔다 왔는데 근데 뭐래? 어떤 놈이 현관문을 자꾸 두드린다는데요. 젠장, 그 때문에 전화질한 거야? 그냥 모른 척하고 안 열어주면 되잖아. 안 나가볼 수도 없고 참. 어이, 한번 가보라고. 별일도 아닌 걸 갖고 젠장.